자, 잉여주의입니다. 쉽게 말씀을 드리자면 잉여주의는 신청 채권자, 즉 경매를 신청한 사람, 아까 B였죠? B가 배당을 못 받아가면, 한 푼도 못 받아가면, 일부를 받아가면 상관없어요. 한 푼도 못 받아가면 법원은 경매를 취소시키고 낙찰받은 사람이 있으면 보증금을 돌려주고 이제 끝낸다는 얘기입니다. 경매를 안 한다는 얘기예요, 쉬운 말로. 이 B가 배당을 한 푼도 못 받아간답니다. 일단 이론만 얘기하자면 B가 한 푼도 못 받아갈 때 그거를 잉여주의 또는 무잉여 또는 취소라고 합니다. 그러면 무잉여 이런 게 뭐가 있느냐? 소유자입니다. 일 순위가 근저당권이에요. 이 근저당권이 임의경매를 넣었다면 무잉여가 될 수가 없겠죠. 그런데 보아하니 임의경매는 맞는데 근저당권자인 주식회사 유앤미가 아니라 이 두 번째 근저당권자, 이 사람이 경매를 넣은 겁니다. 이해 가십니까? 소유자는 또는 채무자는 이 돈도 갖고 있지 않고 이 돈도 갖고 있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급한 사람 또는 발빠른 사람이 먼저 경매를 넣은 겁니다. 그래서 이 이순위 근저당으로 경매를 진행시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물건의 낙찰가가 사억이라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러면 갖고 있지 않으니 이 유앤미 대부가 사억을 다 받아가겠죠. 그렇다면 이 최규득 씨는 돈을 못 받는다, 이런 결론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 물건은 무잉여로서 잉여주의에 의해 취소가 되고 경매는 사라져버린다는 이야기입니다. 이해 가셨죠? 자, 이런 예가 무잉여에 대한 예를 한번 갖고 나와봤다. 좋은 물건을 낙찰받았는데 헛고생하는 그런 효과가 있다. 이런 걸 잉여주의 또는 무잉여 또는 취소라 합니다. 그럼 이거를 여러분들이 경험이 없는 상태에서 아무리 생각하면 생각해도 뭔 결론이 나오냐? 이런 결론이 나옵니다. 이런 물건은 입찰하면 헛고생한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한층 레벨업을 합니다. 왜? 취소될 물건과 취소되지 않을 물건을 구별할 수 있게 되니까. 그럼 여러분들이 헛고생을 줄이고 뭐 좋은 물건이 나왔는데 이래. 그럼 아 이거는 뭐 어차피 취소되는 건데, 이렇게 레벨업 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 레벨업 헛똑똑에 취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러면 저의 경매 초보 시절을 한번 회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경매를 지식이든 지혜든 경험이든 아무것도 없는 그냥 밑바닥에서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경매를 이것저것 받았어요. 받았는데 한 번은 낙찰 불허가가 나더라고요. 이십 년 전에는요, 법원이 지금도 그렇게 친절하진 않아요. 근데 이십 년 전에는 진짜 불친절했어요. 아, 정말 생각하면 토 나올 정도로 불친절했어요. 그런 문화였었어요. 근데 그때 불허가가 나도 이걸 왜 불허가 났냐는 이유를 잘 알려주지도 않고, 그리고 제가 아무것도 몰라서 그랬는지 알려줘도 잘 못 알아듣고 이랬는데, 조금 경매를 몇 받아보니까 한 일 년 정도 지나 보니까 이제 그게 좀 들리고 이해가 가더라고요. 자, 설명을 이렇게 해줬습니다. 그분이 좀 친절한 분이어서, 네가 이걸 낙찰 받았는데 낙찰가가 이것만 못 미쳐갖고 못 미쳐서 신청한 사람이 받아갈 게 아무것도 없더라. 그래서 이건 잉여가 없다라고 표현을 하고, 너는 낙찰자니까 너한테 피해가 가면 안 되니까 보증금은 돌려줄게. 하지만 이 물건은 네 게 아니야. 이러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일 년 동안 받아놓은 물건들을 복습을 합니다. 음, 이건 무잉여가 아니네. 어, 그래서 내가, 내가 소유자가 됐구나 나중에. 그런데 이상한 점을 발견합니다. 이런 유사한 물건에 내가 분명히 일 순위보다도 적게 입찰가를 썼는데 내 소유가 된 것들이 보이더라 이거예요. 자, 이게 중요한 얘기입니다. 저는 여러분들한테 이 무잉여라는 얘기를 알려드리고 싶지가 않았어요. 근데 여러분들 제 강의만 듣는 게 아니라 유튜브에 이런저런 영상이 있으니까 내가 안 알려줘도 알고 오시는 분이 계시더라고. 부원장님, 이건 무잉여인데요. 이거는 취소될 것 같은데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제가 이미 지금 방금 알려드렸어요, 무잉여를. 근데 저는 여러분들한테 그냥 알아도 모르는 척 해라 라고 해드리고 싶어요. 왜? 제가 처음에 경매할 때 그랬으니까. 근데 결론이 어떻게 났다? 분명 무잉여 사건인데 내가 소유한 것들이 꽤 많더라 이겁니다. 어, 그래서 내 소유가 은근 많아요. 그리고 더 깊게 분석을 합니다. 깊게 분석을 했다는 이야기는 등기부 등본을 하나하나 다 띄워봤어요. 잉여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제 소유로 됐다는 그런 물건에 있어서. 그랬더니 어떤 결과가 나오냐면, 똑같은 이런 상황인데 이 경매 정보지는 언제적 거냐? 최신 경매 등기부를 여기다가 옮겨 적어 놓은 게 아닙니다. 무슨 얘기냐면 경매가 접수되고 좀 시간 지나서 그 등기부를 보고 이걸 정리해 놓은 거예요. 그런데 오늘이 입찰이에요. 오늘 입찰할 등기를 딱 띄워보니까, 그건 뭐예요? 제가 복습했다 그랬죠? 나중에 등기를 딱 띄워보니까 이 주식회사 유앤미 대부도 경매를 어, 접수를 했더라 이거예요. 이해 가세요? 경매 정보지에 나와 있는 이 등기부 현황은 실시간으로 업데이트 되는 게 아닙니다. 분명히 지금 시점에서 과거에 업데이트 된 거예요. 그건 뭐 아시죠? 굿옥션이든 어떤 경매 사이트든 마찬가지예요. 그때는 이랬으니까 이렇게 써놓은 겁니다.
근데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이 사건이 낙찰이 됐는데 유앤미 대부가 받아가야 될 돈이 있어 어, 손 벌리고 이렇게 있는데 갑자기 얘가 받아갈 돈이 없다 그래서 경매를 취소시킵니다. 그러면 이 일 순위 근저당권자는 어, 내 돈도 안 갚았는데? 난 받아야 되는데? 라고 해도 이미 시기는 늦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또 경매 접수하고 또 감정평가하고 또 물건명세서 만들고 또 현황 파악해갖고 하는데 수개월에서 수년이 또 걸린다는 얘기입니다. 그거를 나중에 눈치챈 일 순위 근저당권자가 경매를 한 번 더 넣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결론이 나오죠. 경매를 이천십구 년 칠월 사일 날 누군가가 넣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오월 십오일 날 또 누군가가 경매를 넣었어요. 한 십 개월 후에 경매를 또 넣었다는 얘기입니다. 아까 이 상황은 이걸로 보면 이게 없는 상태죠. 이렇게. 자, 근데 이게 있니 없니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거는 만약에 낙찰가가 이거 이억 이천삼백만 원이죠? 낙찰가가 이억이에요. 그럼 이 일 순위 근저당권자가 받아가고 이 순위, 삼 순위는 받아갈 수가 없죠. 그런데 강제경매를 신청한 사람은 삼 순위입니다. 그러니까 잉여가 없죠. 무잉여죠. 취소죠. 그렇기 때문에 이건 취소돼야 될 사건인데 일 순위 근저당권자가 경매를 넣어버렸습니다. 그러면 삼 순위의 강제경매 신청한 가압류권자는 돈을 못 받는다 할지라도 일 순위 근저당권자는 돈을 받기 때문에 어떤 신청 채권자든 한 명만 받아가면 이건 취소되지 않습니다. 자, 그렇기에 이런 물건들이었더라 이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제 무잉여니 취소니 이런 걸 아는 순간 이것과 이것은 결론이 달라집니다. 만약에 이게 없었다라고 한다면 아, 이거 무잉여네. 이거는 물건이 아무리 좋아도 입찰하면 안 돼. 이렇게 결론이 나오는 겁니다. 그럼 나중에 경매를 신청했다는 사실도 모른 채 그냥 좋은 물건을 떠나보내는 겁니다. 이게 단순하게 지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의 굉장히 불편한 진실입니다. 그래서 지식을 지혜로 바꾸고 경험으로 바꾸는 작업을 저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제 결론을 지어봐야 되겠죠. 무잉여에 대한 결론입니다. 첫 번째는 그냥 안 배웠다 생각하고 배웠더라도 잊어먹으시면 편합니다. 그게 일 단계입니다. 저는 그거를 꽤 추천드려요. 그건 무슨 얘기냐? 무잉여, 취소 이런 건 하자가 아닙니다. 제가 헛고생이라는 표현을 썼지만 초보자들한테는 그것 또한 좋은 경험입니다. 내가 하자를 터뜨렸다는 경험이 있으면 경험은 있지만 손해가 발생하기 때문에 꽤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자 없는 헛고생은 좋은 경험으로만 남기 때문에 이거는 손해가 아니라 이득입니다. 그래서 아, 무잉여, 취소, 잉여주의 이런 말이 나오면 또는 오늘 들으셨다면 그거 이제 알았지만 없는 셈 치고 경매하면 됩니다.
자, 두 번째 단계입니다. 최근 등기를 발급해 보는 겁니다. 등기를 발급해 봤더니 일 순위 근저당권자가 경매를 접수한 게 등기에 나와 있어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남들은 이거 무잉여라고 생각하고 포기한 물건을 여러분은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헛똑똑 부류로 부를게요. 무잉여를 중요히 생각하는 헛똑똑은 아무리 좋은 물건이 나왔는데 이런 과정이라면 그냥 포기하거나 없애버립니다. 하지만 일 단계의 여러분, 뭐예요? 그냥 무잉여란 없는 것이다. 또는 등기를 떼어보는 여러분, 일 순위 근저당권자의 경매 신청을 확인해 본다. 이 두 가지 부류들은 이 헛똑똑보다 훨씬 더 단계가 높아서 이런 물건을 입찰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런데 강하게 추천해 드리는 건 삼 단계입니다. 지금 일 단계, 이 단계는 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저는 반대는 안 해요. 최악은 뭐야? 혼자 분석하고 혼자 하고 무잉여니 뭐니 이걸 자꾸 구분해내는 겁니다. 삼 단계는 강하게 추천해드리는 얘기인데요. 무조건 입찰합니다. 그러면 몇 프로의 확률로, 확률의 퍼센테이지는 내보진 않았어요. 보증금 찾아가는 일이 발생하겠죠. 즉 낙찰 불허가가 되고 취소라는 이유로 보증금 찾아가라는 연락이 올 겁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그 헛고생은 여러분들 소중한 경험이기 때문에 헛고생이라고 생각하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등기를 계속 떴는데 오늘도 뛰고 내일도 뛰고 계속 뛰어봤는데 신청을 안 해. 저 같은 경우에는 경매 당일이나 그 전날 오후에 마지막으로 등기를 한번 더 뛰어보거든요. 신청을 안 해. 이건 뭐예요? 그것도 퍼센테이지를 제가 내본 적은 없는데 뭐 예를 들어 십 퍼센트가 이런 상황이라면 이제 시간이 지나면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점점 늘거든요. 얘가 경매를 신청하는 확률이 오십 퍼센트까지 늘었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경매하는 폭이 훨씬 더 넓어진다는 얘기입니다. 이해 가셨죠? 그럼 삼 단계 강하게 추천해드리는 게 바로 뭐냐? 신청을 안 해요. 얘를 만나는 겁니다. 일 순위 근저당권자. 여러분이 만났다면 일 순위 근저당권자한테 무슨 얘기를 할 겁니까? 그것도 한번 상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그거 제가 말씀드렸죠? 제 강의를 들으면 이해가 가는 것처럼 끄덕끄덕 거려지나 여러분이 제 강의를 따라 해보려고 하면 아마 십분의 일도 못 따라 할 거예요. 근데 진짜 여러분께 되려면 여러분이 제가 한 시간을 강의했다면 한 시간만큼 친구나 가족들한테 떠들듯이 막 할 수 있을 정도가 되면 여러분들은 정말 제 걸 많이 갖고 가실 수 있을 거예요. 제 강의를 쭉 해보면 일 분만 갖고 간다거나 아니면 되게 광범위하고 추상적으로 알아듣는다거나 자기가 듣고 싶은 것만 듣는다거나 이런 부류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그 연습하라고 말씀드렸어요. 그 연습은 생각보다 어렵다 그랬어요. 말하는 게 어려운 게 아니라 똑같은 강의를 계속 듣는 게 어렵다 그랬어요.
지루합니다. 들을 때는 왠지 다 아는 것 같거든. 그거를 연습이 되면 이제 이 일 순위 근저당권자를 만나고 나면 여러분들이 말이 술술 풀릴 겁니다. 해볼까요? 일 순위 근저당권자님, 당신은 이 경매 물건이 낙찰이 돼도 배당을 한 푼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왜요? 잉여주의라는 게 있습니다. 신청 채권자의 잉여가 없으면 이 물건은 법원에서 직권으로 취소시키고 경매는 사라집니다. 그렇다면 이 일 순위 근저당권자님은 다시 경매를 신청해야 되는 굉장히 노력과 시간과 비용이 또 발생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면 지금 현재 경매 진행하고 있는 상태에서 멋있는 경매라는 밥상이 차려져 있으니 그냥 숟가락만 올려놓으시면 됩니다. 내일 가셔갖고 경매 신청하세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난 경매를 그렇게 알려줬는데도 신청 안 하는 사람을 본 적이 없어. 그럼 이제 어떻게 됩니까? 우리는 많은 레벨을 쭉 올라가서 우리에게는 취소, 무잉여 이런 건 없는 겁니다. 그러면 취소, 무잉여라는 그 지식을 알고 있는 자칭 중수들, 그런 사람들은 적어도 여러분 경쟁자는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경매는 아무리 좋은 물건이 나와도 그 좋음을 사람들이 다 알고 있다면 그건 좋은 물건이 될 수가 없습니다. 누가 경매는 무슨 가벼울 경자를 써갖고 싸게 사는 거 아니, 가벼울 경 아닙니다. 경쟁할 때 하는 경이에요. 좋은 물건을 다, 누구나 다 알고 있다는 건 경쟁이 어마어마하게 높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러니까 싸게 살 수가 없겠죠. 무슨 이유든 간에 여러분만 입찰할 수 있는 물건을 찾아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걸 하나하나 차곡차곡 쌓다 오면 진정한 단독 입찰이 여러분 눈앞에 펼쳐질 겁니다. 여러분이 쓰는 금액이 바로 낙찰가라는 이야기입니다.